세게가 아니고 빠르게. 안녕하세요, 최승식 프로입니다. 오늘은 골프 스윙을 만들어주는 가장 큰 힘 두 가지를 설명드릴게요. 이 두 가지 힘만 잘 이해하시면은요, 앞으로 골프를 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어요. 자, 첫 번째, 회전하는 힘. 그리고 두 번째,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힘. 첫 번째, 공을 치려면 이 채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야지 공이 이 채에 부딪혀서 목표 방향으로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렇게 이 해주는 그 역할을 하체, 상체, 이 몸통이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몸통 회전으로. 자, 일단 제가 공을 하나 쳐볼게요. 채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내줬다가 이렇게 좌측으로. 자, 이렇게 채가 우측으로 갔다가 좌측으로 가니까 공이 맞았죠. 그걸 우리 몸통으로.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왜 이 채를 몸통으로 우측에서 좌측으로 회전을 시켜줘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양쪽 팔로 채를 오른쪽으로 보냈다가 좌측으로 이렇게 공을 맞추시고 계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양쪽 팔이 오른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 팔꿈치는 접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몸통을 회전을 하는 게 아니고 팔로 회전을 하게 되면 팔꿈치가 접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팔이 아니고 몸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 양쪽 팔이 접어지지 않고 이 채가 오른쪽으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 회전의 역할을 몸이 꼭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효율이 아주 높겠죠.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물리적으로 좋아지는 게 뭐가 있냐면 회전 반경이 커져 버려요. 이 채를 손이 아니고 몸으로 우측으로 보내줬을 때는 양쪽 팔을 몸 앞에서 뻗고 있기 때문에 회전 반경이 커져 버려요. 그런데 몸으로 보내지 않고 양쪽 팔로 우측으로 보내버리게 되면 오른쪽 팔꿈치가 접어지면서 회전 반경이 작아져요. 자, 봐보세요. 팔로 우측으로 든 거랑 몸통으로 채를 우측으로 보내준 거랑 이렇게 확실히 몸통으로 채를 우측으로 보내줬을 때가 회전 반경이 훨씬 크죠. 이렇게 되면 백스윙 할 때보다 다운스윙 할 때 회전 반경이 작아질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커야지 작아지기가 쉽지, 작아진 상태에서 더 작아질 수는 없는 거예요. 자, 그럼 왜 백스윙보다 다운스윙 회전 반경이 작아야 되냐면은요, 물리에서 각운동량 보존 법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 김연아가 트리플 악셀을 할 때 이렇게 돌 때 양쪽 팔을 몸 안쪽으로, 이 회전축 중심으로 양쪽 팔을 이렇게 당기고 회전을 해요. 이렇게. 그랬을 때 회전이 아주 빨라지죠. 반대로 만약에 김연아가 양쪽 팔을 벌리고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면 회전에 필요한 에너지가 커지면서 회전이 느려져요. 양쪽 팔을 회전축 중심으로 모은 거랑 양쪽 팔을 회전축 중심에서 멀리 했을 때랑은 회전할 때 필요한 에너지가 다른 거예요. 회전할 때 에너지가 10이라고 했을 때 양쪽 팔이 몸 안쪽에 있으면 빨라지는 거고, 같은 10의 에너지로 회전을 줬을 때 양쪽 팔이 몸하고 멀어졌을 때는 같은 에너지로 회전을 넣어줬기 때문에 회전 저항이 큰 원은요, 느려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물리에 절대 거스를 수 없는 각운동량 보존 법칙, 이 물리적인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백스윙 할 때 회전 반경을 크게 하셨다가 다운스윙 때 회전 반경이 작아지게 되면은 아까 제가 말했듯이 10의 힘으로 다운스윙이 들어갔을 때 다운스윙 회전 반경이 적었을 때는 더 속도를 빠르게 임팩트 구간까지 이 채를 끌고 올 수 있는 거예요. 훨씬 더 효율적이겠죠. 자, 여기서 그렇다고 일부러 양쪽 팔을 몸 안쪽으로 붙여가지고 회전 반경을 작게 해주면 절대 안 돼요. 저절로 회전 반경이 작게 만들어줘야지 일부러 회전 반경이 작게 만들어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회전 반경을 작게 하냐? 우리 몸이 아주 부드러우면 돼요. 아주. 그래서 많은 프로님들이 힘을 빼야 된다, 힘을 빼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힘이 빠져야지 관성에 의해서 이 채 무게 있잖아요. 이 채의 무게, 질량을 가지고 있는 모든 물체는 관성이 적용을 해요. 질량이 크면 클수록 관성은 더 강하게 적용을 하죠. 이 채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우리 몸에 힘이 빠져 있다면 관성 때문에 이 채는 머무르려고 할 거고, 우리 몸은 이제 다운스윙 공을 때려야 되니까 왼쪽으로 돌으려고 할 거고, 그때 이 채는 자연스럽게 몸에 감길 거예요. 얘는 머무르려고 할 거고 나는 도르려고 할 거고, 그때 자연스럽게 회전 반경이 작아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회전 반경이 작아지셔야지 일부러 이렇게 일부러 이 채를 회전 반경 작게 하려고 또 제 영상 보시고 또 작게 하려고 갔다가 작게 하려고 갔다가 일부러 이렇게 작게 해가지고 이렇게 치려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관성을 느끼시면 돼요. 아주 여유 있게. 이거 진짜 어려워요. 그냥 관성 이렇게, 관성 이렇게. 이게 가다가 이게 가려고 하면, 그죠? 채 머무르죠? 이런 식으로 가다가 슬쩍, 가다가 슬쩍, 가다가 힘이 빠져있는 상태에서 가다가 슬쩍, 가다가 슬쩍. 그러면 저절로 회전 반경이 작아질 거예요. 자, 설명이 너무 길어지니까 자, 이제 두 번째 떨어지는 힘. 떨어지는 힘이 뭐냐? 이 채 무게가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크게 힘을 쓰지 않아도, 힘을 전혀 쓰지 않아도 이 채는 이렇게 채가 그냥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우리가 이 채를 뭐 수직 낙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채를 떨어뜨려야 된다. 힘을 쓰지 않아도 채는 떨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 팔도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고, 채를 잡은 상태에서 힘을 빼면 이게 떨어지게 돼 있잖아요. 이게 신이 주신 공짜 힘이에요. 공짜 힘. 자, 이 공짜 힘을 느끼려면 또 힘이 빠져야 돼요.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는 이 공짜를 느낄 수가 없어요. 왜냐면 힘이 강해지는 만큼 이 채는 가볍게 느껴질 거거든요. 이 채가 무겁게 느껴지면 느껴질수록 이 채 무게를 더 잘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죠? 자, 채를 그냥 위로 들었다가 아래로 이렇게 툭 떨궈도 공은 날아갈 수 있어요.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떨어뜨려도 공은 목표 방향으로 어느 정도 보내줄 수 있어요. 힘을 전혀 쓰지 않아도. 자, 그러면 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셨죠? 그러면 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뜨리게 해주는 그 역할은 우리 양쪽 팔이, 이 양쪽 팔이 해주면 되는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자, 왜냐하면 몸통으로 양쪽 팔을 이렇게 제껴가지고 위로 보내는 것보다, 이렇게 몸통을 사용해서 채를 이렇게 위로 이렇게 보내는 것보다 팔로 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죠. 그죠? 팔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아주 쉬워요. 양쪽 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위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 거예요. 이 양쪽 팔을 몸통을 사용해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렇게 보내는 것보다 그냥 팔이 위로 아래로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잖아요. 회전은 몸통이 하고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주는 역할은 양쪽 팔이 해주고, 이 두 가지 동작이 합쳐지면 대각선의 궤도가 나오는 거예요. 대각선의 궤도가. 여기서 팔을 위에서 아래로 떨어뜨려 줄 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떨어뜨려 줄 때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뜨린 것보다 이렇게 해가지고 손목이 부드러운 상태로 손이 먼저 가고 채가 나중에 이렇게 땅 떨어질 때, 이때 래깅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부드럽게 힘없이 떨어뜨릴 때 또 어떤 아주 핵심적인 동작이 발생이 되는데, 그게 뭐냐면 이중진자 동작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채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떨어질 건데, 아까 제가 각운동량 보존 법칙 말씀드렸잖아요. 똑같이 적용이 될 거예요. 그리고 관성 때문에 이 채는 늦게 내려오려고 할 거고, 그 다음에 이 회전축이랑 가까운 이 팔은 먼저 떨어질 거예요. 그럴 때 팔이 회전축하고 가깝기 때문에 먼저 떨어질 거고, 이 채는 회전축하고 멀기 때문에 좀 늦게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관성도 있을 거고, 그때 채와 이 팔은 꺾이게 돼 있어요. 이렇게 꺾이게 돼 있죠. 그때 이 팔이 내려가는 속도랑 이 채가 풀리는 속도가 합쳐질 거예요. 공이 맞는 시점에서. 그러면 그게 팔 속도와 이 채 속도가 중첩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 힘을 진짜 진짜 힘을 안 들여도 이렇게 채 무게만 가지고도 100m 가까이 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해가지고 팔만 가지고도, 이렇게 팔만 가지고도. 처음에 제가 설명드렸던 몸통 회전 힘이랑 이 떨어지는 이 힘이랑 만약에 섞을 줄만 알면, 이 두 가지 힘을 합쳐줄 줄만 알면 회전에다가 이게 채가 떨어지는 이 힘을 오른쪽으로 올라갔다가 이 떨어지는 힘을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힘을 몸통이 방향을 살짝 이렇게 바꿔줄 줄만 알면, 이 싱크를 맞춰서 이렇게 싹 싹 이렇게 바꿔줄 줄만 알면 이게 골프 스윙이에요. 팔로 올라가고, 팔로 그냥 올라가고 몸통이 돌고, 그 다음에 이거를 거의 동시에 몸통이 돌면서 그냥 같이 떨어뜨릴 줄만 알면 이런 식으로 골프 이론 끝이에요. 그렇지만 진짜 엄청 어려워요. 이 두 가지 힘을 우리 몸으로 기억하고 습관처럼 스윙으로 만들어 주기까지가 아주 어려운 거예요. 이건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예요. 올라가서 떨어지고, 떨어지는 걸 몸통이 싹 방향 전환해주고 회전으로 이렇게 하면 드라이버도 이렇게 스윙이 나오는 거예요. 골프 스윙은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힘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연습하실 때 참고하시고 연습을 해보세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많은 레슨 영상이 있는데 이 동작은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저런 동작은 왜 저렇게 해야 되는지 헷갈려 하실까봐 크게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두 가지 힘을 잘 이해를 하신다면, 아, 그것 때문에 이걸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것 때문에 저걸 저렇게 하는 거구나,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고 연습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어요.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